이제 제대로 되겠구만. 여기, 여기를 털 거야. 근데 반드시, 잠깐, 여기 정문으로는 못 갈 거 아니야. 어쨌든 지금부터 잘 풀리겠지. 어, 하트야 고맙다. 그래, 지금부터 제대로 하자. 지금부터 제대로 하면 돼. 지금까지는 액땜이었다고 생각을 해. 코코롱아 고맙다. 별풍 쏴 마라 고맙다. 쏴주세요. 어, 코코롱아 고맙다. 잠깐, 여기 올라가면 되겠는데? 일단 가벼운 총을 들고, 어, 저건? 어, 바람이 머무나 고맙다. 그리고 또 누구지? 잠깐만. 아, 이런 것도 안 읽어주면 애들 삐진단 말이야. 어, 구십오야 고맙다. 김바탕아 고맙다. 어, 바람이 머문, 너 나 좋아하는구나. 너 아까 카톡으로 나한테 날 돈으로 사겠다며 돈다발을 찍은 걸 카톡 사진으로 보내주더라. 난 그렇게 쉬운 남자야. 제발 돈으로 사줘. 난 평생 여자 등쳐먹고 사는 게 난 내 소원이야. 어, 편사랑아 고맙다. 그래서 막 김태용처럼 맨날 낚시질이나 하면서 여자가 도로, 벌어온 돈 쓰면서 개나 키우는 게, 하, 그러면서 뭐 소일거리로 이제 시골에 작은 찻잔 하나, 찻집 하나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음? 캐시 템, 템빠라 고맙다. 어, 평생 게임이나 하면서 방송이나 처하면서 쓰레기 시텔 같은 인생을 사는 게 내 인생의 모토야. 잠깐, 여기 입구가 저기로 올라가면 되겠구나. 얘네들이 인심, 얘, 얘 왜 이래? 아, 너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아니. 어, 진격의 똥구멍아 고맙다. 권서준아 고맙다. 좋아. 이건 생존이, 생존이 달린 문제야. 휴, 다 왔다. 저기 사다리가 있어. 저 사다리 타면 저기 위로 올라갈 수 있고, 저 오두막을 위로 올라가서 저기 위에 전파 안테나가 있잖아. 저거 스카이라이프? 역시 그렇군. 대단한 놈들이었어. 게이강 보고 보서야 고맙다. 이 문은 분명히 열린다. 봐봐. 어? 문서가 있구나. 이 문서는 편지 조각 획득이고, 여기는 그냥 스카이라이프고 그냥 라디오 수신국 같은 거고, 여기가 아니구나. 그럼 저기로 가려면 또 더 올라가야 돼. 그럼 저 산, 저 산길을 올라가야 돼. 아, 나 차가 없으니까 왜 이렇게 개고생을 하니. 알았어, 알았어. 자, 가자. 오늘 진짜 날이 아니네. 아니, 이렇게 왜 이렇게 엉뚱하지, 얘는? 뭐 잘하는 게 하나도 없지, 흑형이. 어, 어, 안 돼.
잠깐 잠깐. 저기 길이 있으니까 저기로 가자. 야, 야, 야. 아, 지랄. 아, 에, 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야, 뭐야. 뭐야, 임마. 아유, 아이, 좀, 아. 야, 빨리, 빨리 힘을, 야, 빨리 뒷다리 힘 빡, 빡 줘. 빨리, 이 새끼야. 야, 아, 아이고, 아이고, 씨. 에? 자라, 자, 여기서 아주 자, 여기서. 아, 진짜 얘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왜 이렇게 엉뚱해, 얘가? 아휴, 이건 총을 들고 다니기 때문이야. 총이 보통, 어, 케이투가 삼 점 사 킬로그램고, 그 다음에 케이원이 이 점 팔팔 킬로그램, 그 다음에 유탄이 삼 점 사사 킬로그램인가? 아, 삼 점 오, 어쨌든 케이쓰리 육 점 팔 킬로그램. 그러니까 외국 애들은 저 케이쓰리 이런 거 들고 다니면 육 점 팔 킬로그램짜리 그 배낭 하나 이고 가는 건데, 그 봐봐, 속도 더 빨라졌잖아. 이 양팔을 이용해야 돼. 이걸 관성의 법칙. 그러니까 이 관성의 법칙을 계속 이렇게 으쌰 으쌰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 이게 팔이 앞으로 갈 때마다 이제 질량 가속도의 법칙이 붙어서 이렇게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게임에서 전부 다 다 그런 게 있는 거지. 그 다 이제 저 물리 엔진 막 그런 걸 쓰는 거잖아. 어, 수능 삼십팔 일 전화 고맙다. 관성이 아니야? <laughs> 뭘 따져. 혼나불태야? 자, 이제 올라왔다. 그 마을은 어디 있나? 인신매매를 일삼는 그 나쁜 마을. 너무 희생이 컸어 지금. 어? 그 마을 어디 갔지? 여기서 보면 잘 보이겠지? 자, 나 산 하나를 넘어온 것 같아 지금. 도대체 이 마을은 <laughs> 어디로 간 거야? 이거 도대체 어디야? 그래, 뒤로 가잖아. 지금 뒤로 가고 있어. 분명 이 마을은 여기 있다. 내가 지금 방금 지나쳐온 마을인데 분명 여기 있어. 야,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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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멈춰! 여기서 떨어지면 넌 죽어. 그 마을이, 아, 마니도리야 고맙다. 어, 오른쪽, 오른쪽, 그래. 그래, 난, 난, 난 너희들의 아, 아바타야. 스카이라이프 밑이라고? 그럼 임마 미리 얘기를 했어야지. 비지에게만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임마 니네들이 바로 잡을 생각을 해야지. 아, 참나. 너무 올라왔어. 그러니까. 얘 무슨 길도 모르고 이렇게 해서 사람 한 명 죽이겠냐? 어디서 감히야 고맙다. 더 이상 훈수는 떠, 뜨지 마. 이제 내가 알았어. 어딘 줄 알았어. 아니, 마을이 되게 무슨 오두막도 아니고 되게 클 텐데. 어, 영구야 고맙다.
분명히 마을이 어딘가 있을 텐데. 그래, 오른쪽 알고 있어. 지금 방금 봤어. 자, 오른쪽. 휴. 저기 있네. 저기 있어. 아, 그럼 저기서 그냥 내려와서 저 보면 되는 거구나. 너무 올라갔네. 어, 저기서 완전 삥 돌아서 간 거네. 야! 어, 좋았어. 그래. 이거 예비군이 아니네. 민방위 아니야. 어, 애완견입니다. 야, 고맙다. 어? 아니, 이거 진작에 발견을 했어야 되는데. 곰탱이 씨야, 고맙다. 음, 이제 저기만 들어가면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날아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어? 날아서. 자, 자, 날아야 되는데. 자, 어디가 더? 야, 야, 서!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 이, 이 새끼는 운전도 못하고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어, 나 운전 잘하지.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 저기만 들어가면 돼. 너 도대체 여기 아까 내가 있었던 거기 아니니? 그래, 우연이라도, 우연이라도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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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넌 해냈어. 넌 잘했어. 홍방장, 넌 정말 대단해. 여기가 인신매매를 일삼는 그 나쁜 동네란 말이지. 내 너희들에게 오늘 뭐 아무도 없어. 음. 음, 음, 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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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아? 뭐해, 빨리 도망가지 않고. 아니, 어. 야, 여기 원래 이런 곳이었냐? 아까 내가 충분히 많이 죽였는데 한, 한 삼십 명은 있는 것 같다. 내가 한 일곱, 여덟 마리 아까 죽이고 들어갔는데. 안 되겠다. 전투기 갖고 오자. 어, 친환경 거쩌라. 탱크가 저기 올라갈 수 있을까? 탱크는 저기 못 올라가. 내 생각에는 저긴 탱크는 못 올라가.
그냥 전투기 갖고 와. 전투기 갖고 와서 그냥 보이든 말든 그냥 다 미사일로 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Hey, can I get a cab?
전투기 갖고 와 그냥.
I'm sending one out right now. All right, thanks.
아, 저 인신매매범들 너무 애들이 세잖아. 잠깐 준비해. 비행장으로 가. 야, 비행장까지 가면 아까 한 십칠만 원 돈 택시비로 날렸는데 지금 한 삼십만 원 들겠는데? 설마 한 삼십만 원 되겠냐? 그래도 도시와 도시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관악구에서 의정부 가는 택시비인데. 어, 맞구나. 어, 에이비씨 초콜릿 고맙다. 발음이 좋구나. 바나나가 아니라 버네너, 톰이 아니라 탐, 그리고
Los Santos International Airport.
존슨이 아니라 존슨이지. 그래서 사람들은 내가 엘에이에 가면 그러잖아. 라 이런 데 막 가서 막, 어, 다 나한테 그래. 헤이, 존슨, 로버트 존슨, 로버트 존슨 홍. 이게 내 미국 이름이야. 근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미리 나중에 이제 갈 걸 생각해서 이름을 만들어놨지.
Sorry, man. This is the limit.
아, 프랑스 이름도 지어놨는데 뭐 알퐁스 조카누 홍. 빨리 가자 빨리.
What the fuck am I doing?
이 새끼 미친놈 아니야. 처음부터 드리블 보네. 백육십육 달러면 한 이십만 원 돈 되지. 음, 음, 음. 저걸 뛰어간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 저 앞에 골프카가 있는데 저거라도 똘마서 가자. 아, 똘문다는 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애들. 어, 짜바리 해서 가자. 아, 짜바리라는 게 뭔, 비속어를 쓰면 안 돼. 뚱친다는 얘기야. 아, 뚱치는 거 뭔지 모르겠지. 아, 그렇군.
Man, fuck this shit.
셉신다는 얘기야. 그것도 모르냐? 셉신다는 그냥 훔친다는 얘기, 훔친다는. 아, 이게 진짜 비속어를 쓸 수가 없어 애들 때문에. 어, 세비다도 있지. 이게 지역마다 이게 다 언어가 틀려가지고. 아, 저기네 내 경남고가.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음, 한 번씩만 부탁하자. 난 이렇게 애원을 하잖아. 나 지금 무릎 꿇고 말하고 있는 거야. 탱크. 탱크냐 비행기냐. 탱크로 가자. 저기까지 평화적인 방법으로 가야 돼. 굉장히 먼 거리란 말이야.
넌 멀긴 한데 내 전투기가 없어. 이걸로 탱크로 바꿔버리면 전투기가 사라져. 봐봐. 전투기가 사라졌잖아. 지난번에 훔쳤던 전투기가 지금 사라진 거야. 어, 여섯 시 내 고하나 고맙다. 내가 탱크를 구입하면서 원래 있었던 전투기가 사라진 거지. 가자. 이게 진짜 장갑이 장난이 아니야. 그냥 보면 알아. 일단 도심으로 간다. 그리고 어디지? 거기지? 이 나쁜 새끼들. 아이고, 이걸 이 속도로 언제 가나? 여긴데? 아이, 이걸 이 속도로 어떻게 가지? 아니야, 경찰, 야, 탱크가 그냥 평화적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경찰이 미쳤다고 들이박진 않을 거 아니야. 삼십 분 안 돼. 한 이십구 분? 이 정도면 될 거야. 걱정하지 마라. 문 열어! 그렇지. 애들 지금 다 쫄아 있어, 지금. 어, 밤에 도착하겠다, 야. 새벽녘에나 도착하겠는데? 야, 탱크가 이게 차선이 꽉 차는 게 이게 남자의 무기라고 할 수 있지. 야, 미국이 대단한 나라야. 봐봐. 어? 길이 잘못 온 것 같은데? 일단 밑에서부터 그 주포를 이용해서, 뭐야, 저 자식이 차를 훔쳤다고요?
That guy stole my car! He took my car! I don't know what to do!
이런 더러운 새끼! 잡았습니다! 계속 가고 있군. 어, 미안합니다. 이 자식이 차를 갖다, 아, 이 차가 아니구나. 저 차구나. 아, 미안합니다. 아, 아, 이 차도 아니구나. 아니, 그럼 어디, 어디, 어디. 아, 저 차 아니네. <laughs> 잠깐만. 아니, 지금, 저, 어디 갔지? 아예 사라졌다, 야. 아, 씨, 도망갔네. 아, 지금 엄한 차만 지금. 아, 내가 왜 그래. 어, 저기, 저기 가고 있는데.
Hey, look out for fools like me.
아, 사라졌어, 차가. 아, 차도둑을 잡아야 되는 진짜 엄한 사람이 두. 아, 얘 너무 엉뚱해. 아, 내가 정말 잘하는, 그러니까 게임을 잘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나 게임 잘해. 오늘따라 그런 거야. 이거 어디야? 이거 앞이 어디야? 앞뒤가 어디지? 어, 나 게임 되게 잘하거든?
그냥 걱정하지 마. 아 참, 여기 카오디오 있나? 역시 그렇군. 카오디오가 없으면 안 되지. 갈 길이 먼데. 아유, 미안합니다. 참 이게 이제 좋아. 저긴가? 어, 근데 저기는 왜 동글뱅이가, 아, 동그라미가 쳐 있는 거지? 아, 야, 빨리 서울말 빨리 배워야 되는데. 나도 이제 서울 산지 이 년이나 됐는데 지금.
Man, you hit.
어, 아, 난 그냥 저, 어? 경찰 뜨네? 아, 어쩌지?
Damn, five oh.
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어, 잠깐, 잠깐, 저, 저 고속도로 타야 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쟤네들, 나 탱크야. 어, 나 탱크야. 나 밟아버릴 거야.
Oh, man.
나는 탱크야. 나 그냥 지나가게 해줘라. 나 탱크니까 좀 그냥 지나가게 해줘라.
You gotta watch out, fool.
어, 막지 마라, 이 새끼야. 어? 근데 왜 죽었지? 네, 진짜 지금부터 정말 잘할게. 날 믿어줘. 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나 한 번만 믿어줘, 얘들아. 나 게임 잘해, 진짜. 나, 내가 진짜 각성해가지고 이 지티에이가 뭔지 보여주지.
Are you kidding? I totally nailed that audition.
아, 이렇게 호구가 될 순 없어. 비켜, 일단. 게임이 뭔지 보여주겠어.
Well, fuck them. That network sucks.
그리고 거기, 거기까지 가는데 쓸데없이 뭐 템빨로 밀어붙일 필요도 없어. 내려! 내려, 이 새끼. 혼날래? 엄마, 내리라고, 이 새끼야.
Bitch.
안 내려? 내려! 가자. 음악이 왜 이렇게 느끼하지? 와, 이거 차가 왜 이렇게 빠르니? 어, 어, 안 돼!
Sorry about that.
어, 여자는 안 돼. 아, 저 죽었네, 저거. 아, 잠깐만.
Hello, this is nine one one. What emergency service do you require?
제가 여자를 죽였습니다.
Thank you. Paramedics are en route to your current location.
됐다. 아, 난 진짜 도의적인 책임은 다 했어. 페르시안 캐사 고맙다. 어, 항모야 고맙다. 야, 매너풍이구나. 그래. 네가 하는 일은 다 잘 될 거야. 어, 항모야 고맙다. 장난 전화하면 안 되지. 여기서 가까이 가는데. 그래, 딴 건 다 필요 없어. 거기서 그냥 막 템빨로 막 밀어붙일 생각을 하지 말고, 아, 저기, 저기, 그 막, 뭐 탱크 같은 거 갖다 밀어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갖다 박으면 돼. 그냥 갖다 쳐바르면 돼. 뭐 남자가 뭐, 씨, 뭐 알피지도 가지고 있는데 싹 다 없애버리면 되지. 어, 홍반장 와이프야 고맙다. 아, 저건! 저것은! 저, 저건! 음, 항모야, 넌 내 친구 할래? 정말 친하게, 친하게 지내고 싶구나. 나는 돈 많은 사람을 참 좋아하지. 그래. 아니, 그냥 내 동생 해라, 내 동생. 음. 어, 항모야 고맙다. 오늘 냉채족발이나 하나 시켜 먹을까? 어, 대두동자야 고맙다. 게임소리 좀 작은 거 같지? 어, 좀 켜, 켜주마. 이게 어느 정도 좀. 그래. 된장이라니. 야, 돈 싫어하는 사람 봤어? 난 그래도 막 괜히 막 쓸데없이 매너 있는 척은 안 해. 난 인간의 본성을 다 드러내는 사람이야. 아, 원할머니 들도야 고맙다. 어, 뭐야?
Hey, you don't see me driving here?
크, 진짜 이게 드라이브하는 기분이다. 어, 피딩하는 러너야 고맙다. 어, 머루냥아 고맙다. 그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를 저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든 지 이틀 됐는데요. 구독자가 지금 오백사십 명밖에 안 됩니다. 정말 도와주십시오. 니네가 꼬셨잖아. 니네가 유튜브 하라고 꼬셨잖아. 막 유튜브에서 막 광고에서 막 돈 벌라고 막 꼬셨잖아. 광고는 지뿔 씨. 지네들이 꼬셔놓고 씨 막상 하니까 가입 한 명도 안 하고. 아이, 나쁜 새끼들. 뭐 육백 명이 됐다. 그딴 건 소용없지. 조회수가 별로 안 되는데. 너네 거짓말하고 있어. 이게 무슨 지우개가 앞으로 가고 있냐? 거의 다 왔네. 저기가 공군기지니까. 어, 저는 아닙니다. 야, 고맙다.
어, 마지막 자존심아 고맙다. 동영상 이름을 영어로 해달라고. 왜? 나 영어 모르는데 어떻게 해? 그리고 영어로 하, 하는 이유가 그 외국 사람들 보기, 보게 하기 위해서 아니야? 그러면 그 막상 해보면 막 진짜 걔네들은 어, 말 못 알아듣잖아. 그거 뭔 상관이야. 외국 애들이 무슨 한국 광고 보게? 아이, 조회수 그런 식으로 올리는 건 진짜 얍삽한 거지 임마. 영어로 바꿔가지고.
You know you love nonstop poppin'.
에이,
Don't be an elitist snotbag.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아무리 씨 사람이 없어, 없, 자, 없이 살아도. 비켜라 이 쓰레기들아. 저기지? 아, 얍삽은 없다. 조회수가 세-, 최고라고? 그래도 아무리 글로벌 시대라도 정직하다니. 그러면 내가 안 정직하게 거기에 대한 노하우를 엠유에스아이씨 영문 이와이 네이버 점 컴으로 보내주길 바래. 나 유튜브 시작한 지 이틀 됐다. 노하우가 있어야, 뭔가 조력자가 있어야 돼. 인코딩부터 시작해서. 근데 내 거 화질은 좋지 않니? 나 노력 많이 했었는데. 잠깐. 어느 산이야? 저 산이네? 좋아. 오프로드 차가 필요하다. 아, 제 거, 어, 저, 저건 뭐지? 쟤네가 경찰인가? 어디야? 어, 어, 어! 그래. 야, 역시 이거 다, 다 굴다리가 있구만. 아. 어, 어, 야, 쟤 바람 안 불어. 도, 돛을 펴고 그러냐, 얘는? 에? 그래, 제길. 길 이상하게 뭐 이상해. 내 가는 게 길이지. 음, 여기가 맞긴 맞는 거냐? 여기가 맞아. 내가 아까 여기로 올-, 올라갔던 그런 기억이 나. 어, 여기 길이 있는 이유가 있다는 게, 이 길을 따라가면, 아, 기, 길이 왜 없어졌지? 음, 내가 간다. 복수의 칼날을 갈며 내가 간다. 아까 산 꼭대기에 있었구나.
저기 있네. 저 새끼들. 솟대 봐라 이 새끼들. 내가 다시 왔다. 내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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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새끼야. 어 어. 야야야, 차 터지면 안 돼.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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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이런 제길. 아유. 어, 차가 이거 우짜지? 아, 존나 멋있게 날아가야 되는데. 내가 왔다. 너희들 끔찍한 일을 겪게 될 거야. 내가 다시 왔어. 한 놈씩 한 놈씩 죽여주지. 그러니까 이쪽 언덕을 잡으면 돼. 그러네. 어, 저쪽 언덕을 잡으면 되네. 그래서 위에서 공략을 하면 설마 저게 리젠이 되겠어, 애들이? 힘을 내라. 와, 이거 오프로드 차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에이, 더러워서 진짜. 차가 차다와의 차지. 이쪽 언덕을 잡으면 되지. 일단 첫 구경, 첫 구경부터. 내가 어디서 쏘는지도 모르지 넌. 일 타 이 피. 와, 이게 못 따라가네. 패드가. 넌 도대체 잘하는 게 뭐니? 어? 너 도대체 잘, 잘하는 게 뭐야? 너, 너는 도대체 얘 또 왜 이래 또? 아, 진짜. 얘는 도대체 잘하는 게 뭐야? 여기 왜 온 거야, 이 동네.